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의식의 두 번째 헌공의식, 불공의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부처님 전에 불공 올리는 것을 헌공의식이라 합니다. 부처님께는 가장 좋은 물건으로 불공을 올리고 불공을 드려야 좋습니다. 육법공양이라 해서 향공양, 등공양, 다공양, 그리고 미공양, 과공양, 또 화공양, 이렇게 여섯 가지 공양을 육법공양이라 하는데, 우리가 물건을 구입할 때 부처님께 아주 좋은 상품 물건으로 구입을 해서 정성을 다해서 깨끗하게 준비해서 부처님 전에 올리고 불공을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예, 우리가 정성을 나타내는 것은 바로 육법공양의 뜻이 크게 설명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 수행의 기본은 바로 부처님께 모든 공양을 정성껏 올리는데 그 뜻이 크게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부처님 오신 날 올리는 것을 에, 말할 수 있고, 또, 어, 가을에 추수를 다 해서 에, 가을맞이 큰 불공을 올리는 거, 에, 이런 것은 이제 새해를 기해서, 어, 새로운 다짐을 하기 위해서 기도를 시작할 때, 에, 우리 불교에서는 공양을 올립니다. 보통 삼동결제라 해서 음력으로 시월 보름, 그리고 이 불교의 사 대 명절, 오 대 명절에 크게 불공을 올리게 되는데, 성도제일은 십이월 팔일이 되지요. 그리고 음력으로 이월 팔일은 부처님의 출가절, 그리고 이월 보름날은 열반절, 그리고 음력으로 칠월 보름, 예, 백중절이라 합니다. 이거 백중은 우란분절이라 그래가지고 선망조상님들에게 이고등락할 수 있는 발언을 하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모든 행복과 건강을 영위하기 위해서 예, 발언하는 그런 예, 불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불공을 올릴 때에는 적든 크든 항상 깨끗하고 정성된 마음가짐이 필요로 합니다. 부디 열심히 불공 올려서 부처님의 가피력을 증명하시기를 바랍니다.